할렐루야. 오늘 새벽에 오신 모든 분들 주님의 크신 은혜가 기도 응답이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살기 힘들다고 아우성을 치는 것을 이제 많이 들어보고 왜 그럴까 생각을 많이 해보았어요. 그죠? 오늘은 옛날 과거보다 문제가 더 많으냐? 사실 그건만 아니거든요. 여러분, 아담 이후로 문제가 없었던 시대가 어느 때가 있습니까? 항상 문제가 있었고, 문제는 먼지처럼 문제는 늘 곳곳마다 있는 것이고, 직장생활 하기 전에 직장이 없어서 힘들지만 또 직장 생활하면 직장 때문에 힘들고, 문제는 늘 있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힘들어하느냐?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한마디로 말하면 그것은 자기밖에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어떻게 해요? 더불어 살아가도록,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셨는데, 오늘 우리 인간들은 모두가 다 점점 죄악으로 말미암아 자기만을 알고 자기만을 생각하는, 그러다 보니까 부부 사이에도 대화가 잘 안 되는 거죠. 왜 자기만 생각하니까, 남의 상대방의 얘기를 안 들으니까, 심지어 내 자식하고도 대화가 잘 안 된다고 많은 분들이 너무 가슴 아파하는 얘기를 들어보죠. 아, 우리 애들하고도 얘기가 안 되는, 요즘 인터넷과 핸드폰과 뭐 이런, 이런 기구들이 이렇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우리 시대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 묻는다면 바로 이 소통의 문제가 아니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화가 안 되니까요. 소통이 안 되니까 그래서 계속 서로 딴 얘기하고 계속 부딪히게 되는 것이고, 소통이 안 되니까 뭐가 오느냐? 고통이 오게 되는 거예요. 고통이. 오늘 그래서 우리 바이블 타임의 말씀 통해서 오늘 우리 예수님은 얼마나 정말 소통을 잘 하시는지 함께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리고 도성에 가장 불쌍하고 버림받은 한 맹인 거지 바디매오, 그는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이고 또 거지고 사회에서 완전히 소외된 그런 사람이었는데요. 여러분, 맹인들은 보지는 못하지만 그런 직감력은 뛰어나거든요. 뭔가 웅성웅성 거리는 소리가 들리니까 무슨, 무슨 일이세요? 누가 오는 거예요? 그러자 사람들이 말합니다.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얘기를 듣고, 그러니까 그는 예수란 말을 듣자마자 소리 지르는 거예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아, 정말 이 바디매오는 다른 어느 제자들도 하지 못하는 아주 훌륭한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소서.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어느 누구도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요. 무슨 그가 권력자도 아니고 무슨 어? 가난한 거지 맹인의 소리에 누가 귀를 기울이겠어요? 어? 그냥 시끄러운 소리로만 알고 사십 절에 보니까요, 많은 사람들이 도리어 뭐라고 하느냐, 꾸짖어 잠잠하라고 하는 거야. 전혀 소통이 안 되는 거야 지금. 어? 시끄러워! 아니, 아픔으로 소리 지르는데 사람들은요, 그 가난하고 힘없고 맹인이니까요, 시끄러워 그러는 거야. Be quiet. 왜 시끄럽게 네가 너 같은 주제에 왜 떠드느냐라고 말하고 있는, 사람들은 경청을 안 한다는 거죠. 그러나 이 바디매오는 낙심하지 아니하고 사람들 때문에 시험 들지 아니하고 그는 더욱 소리질러 기도하는 거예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기도 생활할 때 반드시 당장 응답되는 거 아니거든요. 기도 생활하고 새벽 기도 생활할 때 수많은 방해를 여러분도 받을 거예요. 왜 새벽 기도 왜 그런 거 가냐? 기도하면서 때로는 성도들로부터 시험 들 때도 있고요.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거기에 넘어지면 안 돼요. 인생은 장애물 경기인데 여러분이 사업을 해도 공부를 해도 인간관계 모든 것 장애물이 다 있는데 그거 넘을 생각 안 하고 시험 들었다 하고 넘어져 자빠지면 어떻게 할 거예요? 오늘 이 사람은 거기에 넘어지지 아니하고 더욱 소리질러 하나님께 예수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오늘 새벽에 저와 여러분 이것으로 기도 제목 삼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죠? 여러분 가운데 오늘 새벽에 우리가 주님께 기도할 제목이 뭐가 있어요? 무슨 자격으로 주님께 나가서 무슨 기도를 하겠어요? 저도 강단에 설 때마다 늘 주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내가 무슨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내가 무슨 일들을 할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자녀 위해 기도할 때도 주여, 부모는 시원찮지만 우리 자녀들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렇잖아요. 뭐 우리가 할 게 뭐가, 하나님의 은혜 주셔야 돼요. 부모가 자녀 도와주는 것, 자녀 먹여주는 것, 그거는 한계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주셔야 되는데, 특별히 우리 성도들은 이 민족을 위해서 늘 기도해야 돼요. 주여, 이 땅을 불쌍히 해주세요. 전쟁이 없게 해주시고. 자꾸 전쟁 전쟁 이런 얘기가 나는데요, 심각합니다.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전쟁은 한순간에 모든 게 끝나버리는 거예요. 기도해야 돼. 주여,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죠? 어느 누구도 바디매오의 외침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어요. 그러나 시장터에 수많은 사람들이 웅성웅성거려도 사랑하는 자녀의 울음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엄마처럼 어느 누구도 바디매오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시끄럽다고 하는데 그 바디매오의 외침을 듣고 있는 분이 계셨어요. 그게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그 소리를 들으시고 사십구 절의 말씀 가운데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라고 말씀하는 Jesus stopped. 예수님이 가시던 길을 머물러 서시는 거예요. 경청하는 자세가 뭐냐? 하던 일을 멈추고 서서 이웃의 소리를 듣게 되는, 예수님은 경청하는데 오늘 두 가지로, 첫 번째로 경청은 이웃의 작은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이 길을 가다가 서셨느냐? 이 바디매오의 소리에 주님이 귀를 기울여. 세상의 사람들은 그의 소리를 귀 기울이지 않지요. 무슨 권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잘난 것도 아니고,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그런 것 따지지 않으세요. 바디매오의 그 외침에 눈물에 부르짖는 소리에 주님이 귀를 기울여 주시고, 왜? 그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죠. 신학자 폴 틸리는 말하기를 사랑의 첫째 의무는 경청하는 것이다. 그렇게 The first duty of love is to listen 이라고. 미국에서 와서 영어 좀 하는 거예요, 지금. The first duty of love is to listen. 사랑한다는 것은 첫째 중요한 것이 뭐냐? listen 해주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들이 지금 내게 무슨 얘기를 하는지 듣는 걸 말하는 거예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이웃의 형제 자매 작은 신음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 맹인이 소리를 지르지 않아서 않아도 예수님은 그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셨을 거예요. 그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좋은 건 뭐냐? 예수님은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분이시잖아요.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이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그래서 저는 예수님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죠? 사람들 아무리 소리 질러도 듣지도 않고 듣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지 혼자 지 생각하고 앉아있고 어느 누구도 내 소리를 듣지 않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고, 한 심리학자는 말하기를 오늘 가정 문제 대부분은 배우자들, 특별히 남편들이 경청만 배워도 해결될 것이다, 그렇게 말했어요. 어느 남편이 집에 와서 오늘 내가 직장에서 얘기 들었는데 여자는 남자보다 배나 더 많이 한대. 남자들은 한 하루에 일만 오천 단어 말하는데 여자는 한 삼만 단어 말한대. 그러니까 아내가 그런 거, 왜 그런지 아세요? 그러니까 남편이 왜 그러자, 아니 남편은 아내로 하여금 같은 말을 두 번 하게 말하, 두 번씩 말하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내가, 남편이 뭐라고? <laughs> 그런 얘기 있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부부 사이도 경청을 잘해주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죠? 어, 뭐 우리는 특히 남자들은 자꾸 여자들의 얘기를 들으면 뭔가 문제를 풀어주려고 자꾸 아이들의 문제를 풀어주려고 자꾸 이렇게 하다 보면 대화가 자꾸 끊어지게 되는 일이 많아 있게 돼요. 어, 그냥 just listen 하는 거예요. 그냥, 그냥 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냥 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오늘, 오늘 첫 번째로 주님 주신 것은 작은 소리에 귀를 기울인다. 작은 약자들의 소리에 귀를 기울인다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경청이라는 것이고, 두 번째 경청은 마음의 소리를 듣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마음의 소리를 듣는다. 예수님은 바디매오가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하는 피상적인 외침에만 귀를 기울인 것이 아니라, 아, 지금 이 바디매오의 마음의 영혼에 큰 아픔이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주님은 보시고 오십일 절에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라고 말씀하는, 그때 맹인이 진심을 토하잖아요. 내가 선생님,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I want to see. 나는 보기를 원합니다. 자, 저 앞을 보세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얘기가 있어요. 커뮤니케이션 학자들에 의하면 말은 전달하는 메시지의 약 칠 퍼센트만 운반한대요. 나머지 구십삼 퍼센트는 음성과 어조, 표정, 제스처에 의해서 전달된다고 그렇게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대화할 때에 그냥 하는 말만 듣게 되면 소통이 잘 안 되는 거죠. 오해가 많은 것이죠. 오늘 우리 예수님은 그저 그가 부르짖는 불쌍히 여겨달라는 소리만, 외침만 듣는 것이 아니라 그 말하지 못하는 그 영혼의 소리에까지 주님은 귀를 기울이시고 소통하셨다고 하는 사실. 여러분, 그래서 소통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예수님처럼 내가 무엇을 해드릴까요? 물어보는 거예요. 여보, 뭘 원하는 거야? 애들에게도 내가 무엇을 해줄까? What can I do for you? 내가 무엇을 도와줄까요? 여러분이 그렇게 물어보는, 오늘 예수님도 그러셨거든요. 내가 무엇을 해줄까? 물어보는. 그, 그러면 상대방을 통해서 그 마음의 깊은 것을 얘기할 수, 꺼내볼 수가 있거든요. 우리 시대 가장 큰 영향을 행사한 경영 컨설턴트였던 피터 드러커라고 하는 분은 그런 얘기했어요. 의사소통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상대방이 말하지 않는 소리를 듣는 것이다. 한 번 더 말씀드려요. 의사소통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상대방이 말하지 않는 소리를 듣는 것이다. 라고. 이제 경청을 하려면 여러분 이 단계까지 들어가야 돼요. 그런 거 있잖아요. 만났는데 말은 못하지만 그 마음에 외치는 소리가 있잖아요. 때로 어떤 사람은 와서 막 화를 내고 막 따지고 그러는데 실제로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나를 좀 봐달라는 거죠. 나와 좀 대화하자는 거죠. 나와 함께 하고 싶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대화할 때에도 피상적인 그런 대화만, 말 소리만 가지고 판단하면 오해할 때가 많이 있거든요. 우리 예수님은 그런 소리만이 아니라 그 마음의 영혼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고 찾아가셔서 그 기도하는 간절한 기도를 주님이 들어주시고, 그래서 주님은 오십이 절의 말씀 가운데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러자 어떤 일이 나게 됩니까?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아멘. 경청은 예수님의 그 경청으로 말미암아 바디매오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경청이 그의 눈을 뜨게 만들고, 경청이 그에게 기적의 놀라운 삶을 허락했었던 것이고, 우리가 새생명 축제를 위해서 전도하고 할 때도 사랑하는 사람 만나면 여러분이 잘 들어주고 내가 무엇을 도와줄까요? 잘 들어주고, 그러면 그 사람의 내면 속에 있는 그 아픔이 누구나 다 있는 것인데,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로 인도해 나가는 그런 놀라운 일을 행해 나가고, 유머 보니까 그런 게 있더라고. 어떤 남편이 아내에게 뭐 애가 우니까 여보 애 좀 애 좀 봐줘요. 그러니까 계속 애를 보고 있는 거야, 남편이. 계속. <laughs> 그래서 아니 그게 보라는 게 그게 보라는 게 아니지. 그게 보라는 게. 또 세탁기 좀 돌려주세요. 그러니까 세탁기를 계속 돌리고 있는 거야. 세탁기를 돌리고. 그 무거운 세탁기를 왜 돌리고 있는 거야, 그죠? 어, 우리가 웃긴 얘기지만 우리 안에 이런 대화가 잘 안 될 때가 있고 우리 자신이 또 그런 대화를 잘 못할 때가 있는데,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보면 다 배우게 돼요. 예수님 안에 우리의 대화하는 법, 사업하는 법, 인간관계, 자녀교육 모든 게 주님의 말씀 안에 다 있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우리 모두가 다 이런 주님처럼 대화를 원하고 소통하기를 원하지만 우리가 잘 되, 되지 못한 이유가 뭐냐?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원죄를 가지고 태어난 우리 인간들은 누구나 다 자기밖에 몰라요. 죄인들의 특징은 이기적이잖아요. 뭐 대단한 큰 일을 하는 것처럼 보이고 나라를 구하는 것처럼 보여도 그 내면에 들어가 보면 이기적인 마음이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이기적인 마음을 가질 때는 소통이 안 되는 거죠. 사도행전 이 장에 성령님이 임하게 되니까 전 세계에 흩어진 사람들이 모였는데 사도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설교를 하게 될 때 거기에는 모든 나라 사람들이 각각 자기 나라 방언으로 듣게 되고 소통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바벨탑에서 죄로 말미암아 언어가 소통이 단절되게 되었지만 사도행전 이 장에 오순절에 성령님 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든 인간 사이에 소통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대화가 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소통을 위해서 우리가 노력하고 소통의 법을 배우고 그것으로 되지 않아요. 예수님을 모셔야 돼요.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모시고 성령 충만하게 되면 소통이 되는 것이에요. 누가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 충만하면 이 소통의 놀라운 일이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 나온 우리 모든 성도들도 늘 주님을 모시고 주님을 내 안에 늘 모시고 성령 충만한 삶, 주여 오늘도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laughs> 그러면 소통이 이루어지면 여러분 인생이 완전히 달라지게 돼요.
소통이 안 되니까 답답했던 것이거든요. 고통이었거든요. 아, 우리 남편이 문제가 많아. 그러지 말아요. 여러분부터 오늘부터 시작하는. 여러분 종교개혁은 뭐예요? 누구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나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남 뜯어 고치려고 하는 사람은 종교개혁하는 거 아니야. 그건 데모하는 거야. 그거는. 항상 모든 것들은 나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여보 미안해. 내가 부족해서 내가 대화를 잘못했구나. 오늘 두 가지 정리하고 마칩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뭘 들어야 돼요? 상대방 하는 소리를 들어야 돼요. 그죠? 이웃의 소리를 듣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뭘 들어요? 마음의 소리를 듣는 거예요. 우리 모두 이런 귀한 은혜를 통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고침받는, 은혜받는, 응답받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일어나셔서 우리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한번 찬양하시고 같이 우리 또 수험생과 우리 교회와 민족을 위해서 같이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 여러분 우리 새벽기도 오늘 이제 내일은 우리 십일월 월삭기도 초하루 기도가 있고요. 어, 여러분들이 가장 좋은 귀한 선물은 뭐냐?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겁니다. 기도하게 하는 거예요. 셀원들, 셀 식구들 자꾸 기도하게 권하고, 리더들이 할 일은 여러분이 뭘 하겠어요? 주님께로 인도하는 거죠. 새벽 기도. 우리 보면 셀 식구들이 다 와서 기도하는 분도 계시고, 내일 새벽에는 다 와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아, 새벽 기도가 더 좋은 시간이 어디 있어요? 그죠? 함께 다 여러분 인도하시고, 예, 오늘 수험생 위해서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은 우리 대홍이, 준기, 선호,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하나님 힘과 지혜로 넉넉히 승리하게 하시고 주의 은혜로 인도해 달라 기도하고, 나머지 우리 학생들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벽에 저희들 깨워주시고 우리 만민이 기도하는 아버지 집으로, 기도의 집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은 세상 사람들은 바디매오를 무시하고 시끄럽다고, 그래도 주님은 도리어 그 바디매오의 눈물의 부르짖음에 경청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고쳐주신 주님의 은총을 기억하며 하나님 이 새벽에 나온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 주님 바라보고 주님 의지합니다. 바디매오처럼 주님 앞에 부르짖고 나가는 우리 귀한 남녀 성도들 하나님 기억해 주셔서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주여 오늘 또한 우리 모두에게도 주님의 그 소통의 법을 가르쳐 주시옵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나는 죽고 예수님으로 살아가서 하나님 오늘 우리 모든 만나는 모든 사람과 새로운 소통의 축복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합니다. 우리 태용이, 준기, 선호, 하나님 그 외에 우리 육십사 명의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주여 은혜 내려 주시옵시고 하나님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이 귀한 날들 믿음으로 잘 달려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시고 집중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밤에 잘 때는 단잠 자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신경성 노이로제 여러 가지 많은 아픔 가운데 빠지지 아니하게 하시고 마음의 평강을 허락하사 끝까지 잘 달려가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 취업을 준비하는 우리 청년들의 길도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셀리더 인터넷 날입니다. 우리 귀한 세우신 귀한 종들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사 우리 교회 초대교회 영성을 회복하여 두 날개로 비상해 나가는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새벽에도 나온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한 분 한 분 주님 만져주시고 바디매오 같이 하나님 두렵고 떨림으로 나왔습니다. 주님 오셔서 어루만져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앞에는 우리 힘으로 풀 수 없는 문제 주님이 풀어주시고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주여 우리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우리 성도들의 눈물의 기도 하나님 들어 응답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백성들이 다 주님께로 회개하고 돌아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민족 복음화가 속히 이루어지게 하사 하나님 새세명 축제에도 큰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